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22페이지부터 23페이지에 있는 다 들어갈 수 있을까를 같이 함께 해보려고 해요. 다 들어갈 수 있을까? 제목이 그렇다 보니까 무언가가 어디에 들어가는 그런 이야기인 것 같아요. 그렇죠? 오늘 내용을 보니까 노아의 방주 이야기예요. 온 세상이 홍수로 심판받을 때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방주를 만드시고 거기에 동물들을 넣어서 세상을 보존하게 해주시고 노아를 통해서 다시 하나님의 세상을 시작할 수 있도록 하셨어요. 오늘은 이 노아의 방주에 동물들이 들어가는 것처럼 재미있는 판에 동물들을 딱 알맞게 집어넣는 그런 게임을 할 거예요. 지금 버전을 보시면 22페이지에는 이지 버전이 있고요. 그다음에 23페이지는 하드 버전, 어려운 버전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저랑 같이 함께 이지 버전을 해볼 거예요. 그리고 하드 버전은 여러분이 직접 해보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뒤에 126페이지에 보시면 여러분이 싣고 함께 들어가야 할 동물들이 있어요. 그 동물들을 가위로 이쁘게 오려서 이렇게 잘 준비해 주세요. 저는 이 동물들을 미리 준비하고 있었어요. 자, 보시면 곤충들도 있고요. 그다음에 쥐도 있고요. 앵무새도 있고요. 물고기도 있어요. 그 다음에 뱀도 있고요. 파충류, 그리고 오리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너무 좋아하는 백곰. 그래서 이 곰들을 이 이지 판에다가, 이 이지 노아의 방주에다가 잘 실어 보도록 할게요. 딱 맞게 실어야 노아의 방주에 승선할 수 있어요. 그리고 구원받을 수 있답니다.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게임을 할 때 제일 쉬운 방법은 우선 사이드, 이 긴 면들을 좀 채워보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런 앵무새들은 조금 작고 그렇잖아요. 이런 작은 것보다도, 짧은 것들보다도, 그리고 이렇게 모양이 많은 이런 물고기 모양들보다도 이렇게 뱀처럼 길거나 악어처럼 긴, 그리고 이 곰처럼 이렇게 한 면이 긴 이런 것들을 먼저 채워놓고 해보시는 것이 좋고요. 그런 다음에 이것저것 위에 대충 올려놔서 크기를 좀 가늠해보는, 미리 한번 확인해보는 것들이 좀 좋습니다. 우선 곰이 좀 크니까요. 한번 올려놔 볼까요? 올려놔 보고, 되게 크게 차지를 하네요. 그쵸? 근데 곰이 가운데쯤 있으면 이 뱀은 좀 있어야 될 곳이 애매하니까, 그렇죠? 이 뱀과 곰을 같이 함께 먼저 크기가 크니까 이렇게 한번 놓아 볼게요. 그러면 대충 이런 빈 곳을 통해서 어느 정도 감을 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있거나, 그럼 뱀을 만약에 이렇게 놓는다고 하면 밑에 두 개짜리는 보니까 쥐가 있네요. 쥐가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한번 맞춰보는 거죠. 이렇게 한번 맞춰보고 이렇게 올려서 놓는다고 하면 여기 밑에 부분에 이렇게 이런 만큼 좀 채울 수 있는 것들은 크기가 많지는 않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여기 약간 곰을 이렇게 놓으니까 이쪽 사이드가 좀 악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렇죠? 악어도 여기 한번 실어보겠습니다. 이거 뭔가 딱 맞는 듯한 느낌인데요. 그렇죠? 악어도 실었어요. 곰도 싣고 악어도 함께 실었습니다. 여기 한 칸짜리는 혹시 모르니까 우리 무당벌레를 한번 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뱀을 보니까 우선 이렇게 밑으로 내리고 아까 맞췄던 쥐를 한번 이렇게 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뱀과 쥐 어느 정도 좀 형태가 좀 나온 것 같아요. 그렇죠? 곧 노아의 방주가 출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나머지 부분도 한번 맞춰볼까요? 그 다음에 좀 윗부분을 한번 좀 채워봅시다. 중간은 어려우니까 우선은 이렇게 3개짜리로 좀 채워보고, 그 다음에 물고기는 어디에 두는 게 좋을까요? 물고기는 좀 이렇게 곰의 옆구리라든지 이렇게 볼록 들어간 데를 한번 이것으로 맞춰볼까요? 우선 앵무새를 한번, 앵무새인가요? 구간조인가요? 알 수 없지만 어쨌든 이렇게 그러면은 네, 이렇게 하면은 지금 물고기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크기가 안 맞겠죠? 그러니까 이상하죠? 그러니까 빼보고 지금 요 모양으로는 채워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리 상식을 좀 틀을 깨서 악어도 지금 거꾸로 들어갔으니까 한번 거꾸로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생각해 보면 여기 큰 위에 큰 틀을 오리 몸뚱이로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남는 부분이 또 뭐가 있을까요? 지금 조금 그림이 나온 것 같아요. 그렇죠? 여기에 기역자 모양으로 채우면 나머지 모양이 짜잔, 물고기 모양이 나왔네요. 그렇죠? 그래서 물고기 모양을 이렇게 채우면 됩니다. 와, 이지 버전의 노아의 방주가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노아의 방주는 출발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은 한번 하드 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잘 맞춰서 우리 이 홍수 가운데서 우리 동물들을 또 노아의 가족들을 구원해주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자, 즐겁게 맞춰보세요. 안녕.